아! 어, 깜짝이야. 어, 나 저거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아, 씨. 워프, 워프 찍어두고. 와, 진, 진짜. 아, 왕눈 하면서 왜 이렇게 놀랄 일이 많지? 아, 진짜. 야숨이랑 또 다른 의미로 많이 놀라요. 왕눈은 공포예요. 그니까 야숨은 진짜 마일드한 거였어. 지금까지의 인상은? 헉! 이 사당에서도 비명 지를 거라고요? <laughs> 그러게, 트램플린 배. 이거 어떻게 열지? 이걸로 밀어봅시다. 어? 안 되네? 아, 저거 저거 치는 건가 보다. 몇 분 걸리려나? 나이스, 나이스. 아, 여기에서 배 조종하는 거 가르쳐 주는구나. 가봅시다. 배 타서. 어? 와, 이거 너무, 너무 느리다. 어? 어, 어? 어? 내 아이템, 내 아이템 어딨어? <laughs> 아이템 먹고 싶은데. 나이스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아씨. 아, 저, 이것도 막, 아, 잘 못하는데. 큰일 났네. 어. 열어놓고. 아! 어, 혈압 올라. 스태미나 남아있지 않았냐? <laughs> 처음부터예요? 아이씨. 아, 열받네. 아, 템 먹을 수 있다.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
그, 그 낙댐, 낙댐 받아가지고 죽었어요. 하트 좀 올리고 올걸. 제비의 활이 좀 좋으니까 아껴두고. 템을 안 떨어뜨리기 위해 올려주면서 팼어요. 죽는 각도 조절. <laughs> 아, 스태미나가 너무 없어서 힘들다. 제비의 활로 해놓고. 어! 아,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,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거지? 여기서 쏘는 게 아닌가 봐요. 저기에서 쏘지 말자. 저 배 타고. 아, 아까는 페로세일을, 어? 아, 이렇게 떨어지는구나. 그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바닥에 닿을 때 바로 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 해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. 아, 저기 열려있는 상태다. 그럼 됐어. 자, 여기서 침착하게만 하면 돼요. 아, 여기 뭐 없지? 여기 상자 없나 잘 봐야 돼요. 어? 상자가 여기 없어? 어, 상자 어딨지?
상자가 지금 상자 안 먹었고, 여기 아니면은 상자가 있을 만한 데가 그 옆, 옆에 배가 하나 더 있잖아요. 그걸 타봐야 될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? 이거 타면은 뭔가 보일 수도 있어. 뭐 없는데? 저건가? 아, 저기 있네. 어우, 되려나? 나이스. 이야. 다행히 비명 한 번밖에 안 질렀다. 아, 나무 화살 열 개? 그래, 이거라도 어디야? 어, 여기 되네, 거리가? 좋아, 상자 다 먹었다. 갑시다. 배 타는 법 배웠고. 아, 하트 늘려야 되는데. 축복의 빛이 지금 벌써 다섯 개예요.